네, 오늘은 성균관대학교 빈출 유형인 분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은 이 논지 한번 읽어볼래요? 뭐 어렵지 않죠? 제시문 1에서 6은 제시문 6개 나오나 봐. 경쟁에 관한 견해를 담고 있다. 얘는 화제 제시 같지? 화제? 경쟁에 대한 논의들이래요. 제시문들을 상반된 두 입장으로 분류하고 각 입장을 요약하시오. 무슨 뜻인지 알겠지? 이렇게 이해됐죠? 그럼 이건 몇 개야? 요약해야 되는 대상은 몇 개일까요? 몇 개야? 여기서 많은 친구들이 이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대답해. 6개야, 이렇게. 그렇게 대답한 친구 있죠? 약간 뜨끔. 왜 그럴까? 이게 제시문 6개잖아. 그리고 요약하시오 나왔잖아. 근데 보통 우리가 떠올릴 때 요약은 제시문 요약이란 말이야. 평소에 그렇게 연동이 되죠. 그지? 그 자연스러운 거야. 왜냐면 요약은 보통 제시문 요약이었으니까. 근데 지금 봐봐, 다시. 상반된 두 입장으로 요약하고 두 입장, 두 개. 입장으로 분류하고 각 입장을 요약하시오예요. 그럼 요약 대상은 몇 개? 두 개죠. 두 개죠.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 인식 차이 때문에 답안이 천차만별이 돼요. 엄청나게 많이 운명을 달리해, 진짜로. 무슨 말이냐? 봐봐. 일단 한번 생각해보자. 제시문 요약은 제시문의 결론을 우리가 핵심으로 뽑아서 두 가지로 앞에 제시하고 이거를 뒷받침하는 내용들을 이제 뒤에다가 상술로서 배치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제시문 6개를 요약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는 6개 제시문을 요약한 다음에 이제 적절하게 배치를 할 거야. 뭐 2문단에는 이제 A팀 애들 배치하고 3문단에는 B팀 애들 배치하고 이런 식으로 쓸 거란 말이죠. 실제로 그걸 요구한 게 아니고 입장 요약기라고 한 거니까 다른 걸 해야 돼. 그럼 입장 요약이 뭐지? 입장은 뭐야? 입장이라는 게 뭐야? 뭘까? 여기 보면 견해라고 돼 있기도 해. 비슷한 말일까? 한번 생각해봐. 여러분들 이제 이거 한번 생각해보세요. 사형제도야. 사형제도에 대해서 여러분의 입장은 어때요? 네 입장 어때? 사형제도 어떻게 생각해? 입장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은 나름대로 좀 생각했다가 뭔가 결론에 다다르면은 어떻게 생각하나? 이렇게 대답하지 보통. 선생님 전 찬성이요. 왜냐하면 찬성 뭐 주장만 얘기하지 않겠지? 그 다음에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예를 들면 이래서 정의 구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혹은 저는 반대요. 어쩌고저쩌고 때문이에요. 그지? 이렇게 얘기하겠지? 봐봐. 쌤이 입장을 물어봤어요. 입장을 물어봤는데 대답하기로는 이렇게 대답하는 거야. 근데 이 기능이 뭐지? 주장, 주장. 얘 주장이죠. 얘는 뭐야? 뒷받침이지. 근거예요. 입장이란 건 뭐냐? 주장 플러스 뒷받침이야. 오케이? 입장은 주장 플러스 뒷받침이다. 그럼 입장을 요약하라는 건 뭔 말이야? 입장을 요약하는 건 뭔 말이야? 주장 플러스 뒷받침으로 정리하라는 뜻이에요. 주장 플러스 뒷받침을 정리해라. 근데 되게 재밌는 건 이 입장에 제시문이 여러 개 들어간단 말이야. 아마 몇 개 들어갈까? 제시문 6개인데 두 분류를 하는 거야. 그러면 3개씩 되겠죠. 그지? 그러면은 제시문 3개가 이제 들어간 입장이란 말이야. 그럼 주장은 뭐야? 뭐는 뒷받침이야? 이걸 생각해야 돼, 이제. 봐봐. 뒷받침, 이거를 우리가 제시문이라고 봐야 되는 거야. 제시문들을 뒷받침으로 사용해서 하나의 공통 주장을 뽑아내고 요 주장 플러스 뒷받침 단위로 한 문단으로 이제 두 가지씩 정리를 해라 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이걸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이런 식인 거지. 제시문 3개야. 제시문 1, 2, 3이라고 해보자. 1, 2, 3은 각각이 핵심 상술이 있어요. 1, 2, 3 각각의 어떤 주장들이 있겠지? 소주제들. 그럼 얘네들이 모두 종합이 돼서 뒷받침을 할 수 있는 공통 주장이란 게 있단 말이지. 얘가 이제 주장인가. 그럼 나머지는요? 얘네가 뒷받침이야. 오케이? 그러면은 뭐부터 써요? 얘부터 쓰는 거지. 1번. 나머지를 뒤 이어서 쓰는 거야. 즉 제시문을 나열하는 거랑은 전혀 다른 얘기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뭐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뭐 순서야 바꿔도 되고. 근데 요 안에서 핵상관계는 지켜주면서 쓰면 돼. 그러면 이제 1번, 2, 3, 4, 5, 6, 7 이런 식으로 우리가 7개 정도의 단위를 기본 단위로 생각해서 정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요게 기본적으로 이제 입장 요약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성균관대학교에서는 뭐라 그럴까? 성균관대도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요약해서 그냥 나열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성대는 뭐라 그럴까? 그거 한번 살펴보자. 한번.
살짝 볼게. 일단은 그 성균관대 해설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요거는 조금 다른 얘기지만 좀 같이 한번 이야기해 줄게요. 우리 1번 문항에서는 경쟁에 대한 상반된 두 입장을 가진 6개 제시문을 입장에 따라 둘로 분류한 다음에 각 제시문 중심 내용을 요약하는 문제를 출제하였습니다. 여기는 제시문 중심 내용을 정리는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서술을 좀 다르게 하는 거지. 일단 제시문들은 다양한 종류 텍스트에서 발췌하였는데 이는 사회탐구 영역, 특정 과목 이수 여부가 수험생들한테 유불리로 작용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내가 이제 뭐 사회문화를 한다, 윤사를 한다, 생윤을 한다 이러면은 뭐 소재상에서 조금 더 익숙한 것들이 나올 수는 있지만 실제로 너네가 답안을 적을 때 필요한 정보는 모두 제시문으로 줄 수밖에 없는 거야. 즉 아무런 사탐 선택 과목을 안 하더라도 그냥 제시문만 보고도 우리가 독해를 통해 알아낼 수 있도록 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뭐 내가 특정 과목을 선택 안 했는데 어떡하죠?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 알겠지? 일단 요게 이제 1번 문항에 대한 해설이야. 수험생들은 경쟁을 평가하는 다양한 제시문의 주장과 근거를 확인한 다음, 이게 무슨 말이야? 다양한 제시문의 주장과 근거를 확인한 다음, 이게 핵상을 확인한 다음, 요 말이죠. 핵상을 확인한 다음 이를 통합적으로 서술하면 됩니다. 라네요. 이게 뭔 말이야? 통합적 서술? 그래서 이때 통합적 서술은 부연해 주는 거야. 우리 학교 모의 논술 시험 1번 문항의 목표입니다. 대박이죠? 이거 엄청 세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 잘하는지 보려고, 이 통합적 서술 잘하는지 보려고 우리가 낸 거다. 즉 제시문의 중심 내용을 봐봐. 단순 요약하는 것이 아니라, 느낌 오죠? 같은 집단으로 분류한 제시문들의 주장과 근거를 각각 포착한 연후에 이거를 각각을 포착한 다음에 이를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하나의 통일된 글로, 하나의 통일된 글로, 하나의 주장을 위한 뒷받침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1번 문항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과정에서 같은 집단 속한 제시문들의 미묘한 차이까지도 고려하여 통합적으로 서술할 수 있다면 우수한 답안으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괜찮죠? 그래서 요 개념을 일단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성균관대 볼 사람 많잖아, 그지? 성균관대 1번은 지금 고정적으로 낸다고요. 근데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우리가 잘 가지고 있어야 풀 수 있는 거야. 많은 친구들이 여지껏 그냥 핵상을 요약해가지고 그냥 쭉쭉쭉 나열하고 그래요. 근데 그래놓고 이제 자기는 독해는 잘했으니까 잘 풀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대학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요. 그치? 채점 기준까지 살짝 볼게.
그래서 요게 A야. 제시문을 올바르게 분류하고 그 핵심 논지의 차이까지 두루 고려하여 잘 기술한 답안. 여기서 잘 기술한 답안이 뭐 어떻게 해야 잘 기술한 걸까요? 통합적 서술을 한 게 잘 기술한 거죠. 그 말은 이렇게 만들라는 뜻이야. 오케이? 하나만 더 얘기해 줄게. 핵심 논지의 차이까지 두루 고려한다. 이 하나만 설명해 줄게. 봐봐. 제시문 1, 2, 3이 있어요. 1, 2, 3이 있어. 근데 얘네들이 뭔가 좀 다를 거 아니야. 그렇지? 봐봐. 공통 주장은 있어. 공통 주장은 있는데 각각 다른 이유로 얘를 뒷받침할 수 있고요. 어떤 애는 이유, 어떤 애는 부연, 어떤 애는 사례일 수도 있어. 그럼 각각의 기능의 차이, 내용의 차이란 게 있겠죠. 근데 어떤 친구는 그거를 그냥 뭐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해가지고 나열하기도 하고요. 어떤 친구는 요 안에 유기적인 관계를 포착해서 그걸 써주기도 해. 그 유기적인 관계라고 하는 거는 크게 말해서 이런 게 있어. P이면 Q이다. 예를 들면 1번 제시문에서 근거를 뒷받침했더니 그게 2번 제시문으로도 가는 거야. 예를 들면 봐봐. 1번 제시문 통해서 봤더니 경쟁을 하면은 이 사람들 간의 갈등이 세지더라. 갈등이 높아지더라. 근데 봤더니 이건 뭐냐면 공동체가 파괴된대. 경쟁을 하면 공동체가 아예 파괴가 된대. 붕괴가 된대. 근데 갈등이 높아지는 거랑 공동체 붕괴는 서로 나름대로 연관성이 있죠. 그럼 이게 심해지면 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게 제시문 1번, 이게 제시문 2번이야. 그럼 우리가 요게 P이면 Q다 관계라고요. 그래서 이걸 먼저 얘기한 다음에 이에 따라서 이런 경향이 강해지면은 이게 제시문 2에서 나온 것 같이 어떻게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결 지을 수도 있다고요. 어떤 친구는 그냥 첫째는 둘째는 할 텐데 어떤 친구는 이렇게 이어준다고. 알겠지? 요런 게 가장 좀 고급스러운 유기적인 연결이야. 이거 말고 또 있어요. 봐봐. 두 번째. 하나는 제시문 1번이 추상적인 제시문이고 제시문 2번이 구체적인 제시문인 거야. 하나가 추상, 하나가 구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1번과 2번을 봤더니 둘 다 비슷한 논지야. 즉 뭐야? 얘도 갈등이 생긴대. 얘도 갈등이 생긴대. 근데 하나는 개념적인 논의야. 갈등에 대한 어떤 개념적인 철학적인 논의, 그걸 했고요. 제시문 2번은 갈등이 생기는 건데 굉장히 구체적인 사례가 나와 있어. 아니면 소설의 어떤 한 장면이야. 이러면 추상구체 관계잖아. 그지? 그러면 우리가 얘를 논거로서 써주고 이유나 부연으로 써주고요. 얘를 거기에 대한 사례로 붙여주면은 아주 유기적이죠. 어차피 같은 소리니까. 이렇다. 예를 들면은 얘도 봐라 라고 하면서 이어 붙여주는 거야. 이런 게 이제 요 관계를 우리가 유기적으로 포착한 거야. 세 번째.
소분류 A, 소분류 B야. 무슨 말이냐면요. 봐봐. 둘 다 이제 뭐 경쟁이 좋대요. 경쟁은 좋아. 경쟁은 긍정적이야. 이렇게 썼어. 근데 지금 보니까 마음의 얘기를 다루고 있어. 경쟁을 하면은 자기 마음에서 뭔가 이제 열심히 생겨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한다. 근데 이거는 사회적으로 경쟁을 했더니 뭔가 효율적으로 돌아간다. 이런 얘기가 있어. 그러면은 1번과 2번은 개인적 차원에서 어쩌고저쩌고, 사회적 차원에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개인적, 사회적, 오케이? 아니 미시적, 거시적, 주관적, 객관적 이런 식으로 소분류가 다르니까 그런 다른 소분류를 우리가 언급해 주면서 얘기를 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 또 이제 굉장히 유기적인 거죠. 이거 세 개가 이제 우리가 변별 지점이라고 볼 수 있어. 그런데 이제 쌤이 별표 치라 그래요. 변별 지점. 변별 지점이 뭐냐면은 이런 거지. 기본이 있잖아. 기본은 열심히 한 친구들은 이제 엔간하면 다 해. 열심히 했으니까. 1년 동안 열심히 하고 모두 독해 연습도 하고 글도 좀 써보고 첨삭도 받고 이렇게 하면서 열심히 했어. 그러면은 남들도 요 정도는 할 수 있다. 요건 기본이야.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그 중에서도 소수만 할 수 있는 거야. 통계적으로 봤을 때. 그 중에서도 소수만 잘 할 수 있는 영역. 그 중에서 소수만 잘 알고 있는 영역을 우리가 변별 지점이라고 부르죠. 흔히 말해서 A뿔을 가르는 애들이야. 애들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하고 숙달하고 연습을 잘 해놔야지. 그랬을 때 안정적으로 좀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잖아. 논술을 그냥 아주 기본기만 배웠어. 그러면 정말로 개인적인 재능 차이에서 뭔가 결과가 바뀔 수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아. 채점 등급이나 채점 기준 이런 것도 되게 상세하게 공개가 되는 세상이에요. 뭐 얼마 안 됐지만 그 시절이. 근데 지금은 되게 공개, 봐봐. 여기 채점 등급 나와 있잖아. 이런 것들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외워서 연습해서 좀 노력으로 커버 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많이 등장을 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논술을 잘한다는 거는 그냥 뭐 글빨 좀 있다, 독해빨 좀 있다 이런 걸로 갈라지지 않아. 요새는. 옛날엔 그랬을 수 있어. 왜냐, 10년 전에는. 왜냐면은 논술 채점 기준 이런 게 잘 뭐 대학 맘대로야. 막 조금 공개할 수도 있고 조금 친절하면 많이 할 수도 있고 한데 요새는 싹 다 공개해야 되거든. 그지? 그래서 이게 정보가 달라졌단 말이야. 근데 그 달라진 정보에 따라서 우리가 노력할 수 있는 여지들이 되게 많이 생겼다는 거야. 그런 걸 잘 커버해서 여러분들이 자기 걸로 잘 삼아서 연습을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걸로 쌤이 이제 좀 소개를 해준 거 알겠죠? 성대 볼 친구들 많으니까 요거만 일단은 잘 숙지해서 본다면은 여러분 답안을 좀 차별화시킬 수 있을 거야. 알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